별로 없어요. 이제 주로 방송은 토요일과 일요일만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오신 분도 없었거든요. 자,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 이제 막 들어오신 분들은 잘 모르시니까 또 다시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는지 홍보를 할게요. 첫 번째 그림은 비가 올 때 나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 그림 한 장하고요. 또 한 장은 집, 나무, 사람 그림 그려서 각각 종이에 그려서 사진 찍어서 게시판이나 이메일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실 분들은 도전해보세요. 매니저 다시 취소할까요? 두 사람 잡담만 하고 안 도와주네. 도와주세요. 매니저 취소합니다. 자, 그림 그려서 보내주시면 얘기를 가능합니다. 꼭 본인 그림 아니어도 괜찮아요. 내 주변 사람 그림 받아놓은 거 받아서 보내도 됩니다. 네, 네, 네. 그림 그려서 보내면 그거 가지고 얘기할 수 있어요. 네, 보내주세요. 네, 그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이야기 꺼내기가 새로운 기법이기도 하고요. 이런 인터넷상에 아프리카TV에 할 만한 그런 방송이기도 할 것 같아서 최초 이런 방송이 없을 겁니다. 국내에 현재 이런 식으로 상담하거나 방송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던 걸로 생각해요. 지금까지. 네. 그림 보내주면 심리 가지고 얘기하는 거? 보내신 분이 있다. 네. 고마워요. <laughs> 그림 보내신 분이 없었는데. 자, 보내신 분이, 네. 본인 그림 띄워도 될까요? 허락해 주셔야 제가 띄울 수 있는데. 그림 많이 크네요. 아, 됐다. 자, 보내신 분 누구신가요? 그냥 제가 띄워놓고 할까요? 아, 그림판으로 그리신 분이 있는데, 답변 주시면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까 나이가 표시되셨는데, 네. 나이도 됐고요. 아, 네, 괜찮아요. 그림판 그림이라도. 아, 서민님 그림이세요? <laughs> 네, 괜찮아요. 네. 그림판 그림 갖고 가능해요. 아, 서민님 아니시고요? 네, 서민님 아직, 정성껏 그려야 돼요? 아니요. 본인 하는 걸로 하시면 돼요. 본인 하고 싶은 대로.
아, 요눌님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27세 이제 써 있는데, 네네. 송이야, 좀 도와주세요, 송이. 오늘 방송 일찍 킨 이유가 이것 때문에, 하드 이슈 때문에. 자, 네. 요눌님 그림 띄울게요. 괜찮겠어요? 자, 이렇게 되었어요. 네. 맞나요, 요눌님? 네, 첫 번째 그림, 이게, 네, 첫 번째 그림이에요. 지금 그림판도 그리신 것 같아요. 그림판도 그리셔가지고 보내셨는데, 이제, 스트레스 받거나 힘든 거는 그냥 평범한 수준? 누구나 다 이 정도는 산다고 생각하는 상황으로 나타나는 그림 그리셨고요. 이분도 미래에 대한 걱정이 많아요. 스트레스 받으면 계속 미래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으로 나타나고요. 내적인 에너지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점점점 에너지가 떨어지는데 기가 많이 꺾이고 그래요. 그 다음에 약간 답정남이 되고 있죠. 이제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약간 융통성 없는 성향으로 점점 변하고 있다는 거죠. 힘들어서 그럴 거예요, 아마. 힘들고 사는 게 고통스럽고 너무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에너지는 떨어지고 있고 그런 상황으로 나타나는 그림입니다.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고민하고 이야기 들어주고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특히 지금 자신의 성장에 대한 부분에서 의존을 받고 싶어해요. 내가 앞으로 나아지고 좋아지는 거에 대한 도움을 좀 받았으면 하는 바람 같아요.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해당 분야에 자기가 걸어갈 길, 꿈의 방향에 맞는 사람과 대화를 하시면 문제 해결하는 데 도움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그림은 이제 평상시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평상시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라고 보는 건데, 지금까지 많이 참고 지내셨어요. 많이 누르고 참고 사셨고요. 그 다음에 사람을 거저 안 만나려고 하시네요. 사람에 대한 상처가 많다는 얘기거든요. 대인관계에 대한 상처가 많다 보니까 그냥 조용히 살고 계셔요. 그러니까 요즘에 사람들이 남을 참견하는데 그 사람에 대한 비난과 걱정까지는 괜찮은데 비난하고요, 쓸모없는 충고를 하는 걸로 인해서 더 에너지를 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보내신 분도 마찬가지로 에너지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사람에 대한 어떤 문제 같아요. 아마 대인관계에 대한 불편, 불안 쪽이 너무 강하신 것 같아요. 이제 상당히 필요한 그림으로 나타냅니다. 현재 이 그림을 봐서는.
대인관계 상담이라든지 사회공포증이라든지 사람의 관계에 대한 상담이 좀 필요해 보이세요. 가까운 상담센터 이용하셔도 괜찮고요. 제가 이제 저에게 요청하시면 평일날에 또 시간을 열어서 상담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토요일은 지금 핫이슈로 해서 계속 홍보가 될 것 같고요. 일요일 밤에 오셔서 얘기를 나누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참고 사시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만 참아도 될 것 같아요. 힘들다고 고통스럽다고 좀 내질러셔야 될 것 같아요. 속마음의 것들을 그만 참고요. 표현하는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지금 답답하고 힘드셔서 자신을 자꾸 누르고 계시는데 그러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점점 더 표현하고 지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도 안 들어준다고 생각하실 거 아니고요. 저 같은 상담 일을 하는 사람에게 요청하셔도 되고요. 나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있다면 맘 놓고 좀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상황 계속되면 에너지는 더 떨어져서 무기력해지고요. 삶이 더 답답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용기 내시고요. 상담받을 곳 찾으셔도 괜찮고요. 충분히 지지받고 사랑받을 곳이 있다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말씀드려야 할 것 같네요. 네, 참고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그림을 보내셔도 해석이 가능하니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매니저 역할 하신 분들은 아까 무슨 그림 그려야 되는지 좀 계속 올려주세요. 그리고 환영 인사도 좀 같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서 오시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림은 두 장 그립니다. 꼭 잘 그릴 필요는 없어요. 잘 그릴 필요 없고요. 하고 싶은 그리면 됩니다. 90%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네. 자, 네, 확인해 볼게요. 지금 여러 사람에게 들어와서 각각 물어봐도 답변을 해줄 수 있으니까 계속 그림 보내주시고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왔습니다. 네. 네, 선생님도 그림 띄워도 될까요? 네. 네, 그림 띄워놓고 할게요.
네, 어서오세요. 네. 매니저분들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만 좀 부탁드려요. 자주 들어와서 얘기하신 분들이 매니저 지정해놔서요. 자, 이제 보내신 서민님 그림이에요. 서민님, 네. 네. 서민님은 지금 다른 사람까지 챙길 만한 마음의 여유는 없으세요. 누군가를 챙길 만한, 챙기고 도와줄 만큼 충분한 건 없고요. 다 각자 알아서 했으면 좋겠어요. 나 귀찮게 하지 말고 각각 알아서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어요. 나도 지쳐서 그래요. 자신도 지쳐 있어서 다른 사람을 돌봐줄 만한 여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의 길로 묵묵히 지금 살고 계세요. 나만의 방식과 나만의 길로 하는데 나만 괴롭히지 않으면 되겠다 싶어요. 나만 그냥 내버려두고 나만 괴롭히지 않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본인도 에너지가 떨어져서 누군가를 도와줄 만한 형편을 못 되기 때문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일반적 상황의 그림은 이제 힘들 때는 더 건들지 마가 될 것 같습니다. 평상시 모습으로 갈게요. 평상시 모습으로 가면 나에게 관심을 좀 많이 가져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리셨어요. 나에게 좀 관심을 가졌으면 주로 나도 대인관계나 사람관계, 인간관계 쪽으로 좀 더 관계를 늘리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거좀 안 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기본 욕구 해결만 하려고 하고 기본만 했으면 좋겠다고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금 서민님한테 해드릴 얘기 중에 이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린 시절 아버지와 관계가 좀 불편했던 걸로 나오거든요. 약간 힘들었던 과거를 갖고 있어요. 나를 똑바로 봐줬으면, 나에 대해서 함부로 보지 않고 제대로 봐줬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거든요. 누군가가 특히 남성 어르신이라는 게 남성들이 나를 제대로 대해주고요. 그 다음에 왜곡되거나 질타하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이제 나만 제대로 봐준다면 내 삶과 의지가 견고하고 단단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 안 하고 살고 싶은 이유는 그런 이유가 더 클 것 같아요. 나를 제대로 평가해주면 좋겠다는 거죠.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고 나를 제대로 평가해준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대로만 대우받는다면 서민님도 용기 내시고 힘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하고 싶은 일 잘 정할 수 있고요. 더 용기 있게 당당하게 나갈 것 같습니다. 절대 무시받을 사람은 아니잖아요. 서민님도 좀 당당하게 자신이 하는 일 인정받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자신에게 집중해 주길 바라고요. 자신을 알아봐 주길 지금 희망하고 있는 그림 그리셔서 돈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요. 이 정도까지 얘기해 드릴 것 같습니다. 계속 또 보내실 분 있는지 좀 살펴봐야.